아, 식사들 하셨습니까? 아, 대청댐입니다. 아, 지금 산불로 난리가 났죠. 아, 충청도는 그나마 산불이 그렇게 어, 나온 곳이 많지는 않아서 문제는 없는데, 어, 지금 꽃 피고 세울 때 진짜 피해를 입으신 분들 진짜 아, 뭐라고 얘기 드릴 수가 없을 정도로, 예. 에, 어, 참 난감하죠. 어, 평생 모아놓은 재산이 집인 사람들이 많은데 그거 홀랑 타버리면은 거기 뭐 가재도구니 뭐니 뭐 그렇다고 그게 뭐 백 퍼센트 보상이 화재보험이나 이런 거 들으셨으면 그나마 좀 나은데 그렇지 않은 분들이 대부분일 텐데 그런 분들 진짜 난감하시죠. 음, 그리고 또 산불로 인해서 고생하시는 소방관들, 어, 거기다 산림청 산, 산불감시 인원들 뭐 그런 분들 진짜 너무 고생하실 겁니다. 그리고 공무원들도 마찬가지로 또 고생을 하시고, 공무원들 어저께 또 어, 대타로 불 끄러 나가셨다가 아, 유명을 달리하신 분도 계신데, 예. 뭐 이럴 때 힘을 모아서 다들 좀 빨리 진화되고 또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게 산불이 뭐 역대 최대라고 그러는데 옛날에 울진 산불 났을 때보다 더 크게 난 모양이더라고요. 뭐 안동 시내까지 문제가 되고, 뭐 안동 시내에서 하회마을까지가 거리가 꽤 됩니다. 거리가 꽤 되는데 거기까지 지금 문제가 됐다고 얘기하는 거 보면은 지금 뭐 아유 뭐 어떻게 이야기할 수 없을 정도로 어, 심각하게 불이 난 것 같더라고요. 뭐 이거를 또 어떤 인간들이 뭐 정치적인 뭐, 뭐 때문에 불을 냈다는 둥, 뭐 어, 헌법재판소에서 뭐 했으니까 불을 냈다는 둥, 뭐 누가 불을 일부러 냈다는 둥, 뭐 그런 개소리라는 인간들도 있는데, 제발 좀 그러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그런 얘기 하실 때 가서 진짜 막말로 자원봉사를 하시거나 마음이라도 좀, 예, 동, 동참을 좀 해주는, 예, 그런 좀, 아, 좀 넓은 생각을 좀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예, 전 국민들이. 예, 유튜브나 뭐 이런 데 보면은 별의별 선동을 다 하고 지랄들 하고 있는데, 예, 왜 뭐 경상도에만 불이 났느냐 뭐 이 지랄들 하고 앉았고, 아유 진짜 쓰레기 같은 새끼들 많아요. 아, 전 전 국민들이 좀, 어, 어, 좀 한 마음을 모아서 좀 빨리 불이 진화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불행 중 다행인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비가 한 차례 오긴 왔어요. 비가 어제 하루 종일 충청도는 좀 하루 종일 오긴 왔는데 하루 종일까지는 아니고 아침에 오다가 또 잠시 멈췄다가 점심때 다시 오다가 또 잠시 멈췄다 저녁 때 오고 그랬는데, 아, 안타깝더라고요. 좀 잘잘 좀 많이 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좀 했었는데, 아, 어, 쳐다보는 저도 어, 안타까워요. 저도 집, 집 주변이 산이고 또 막 어지럽혀 있고 막 그런 곳에 살기 때문에 저도 산불에 관한 생각 조심을 되게 많이 하거든요. 뭐 어머니가 옛날에는 뭐 농사 짓고 나면은 막 지금 한창 논두렁 태우고 막 그럴 때예요. 근데 절대 못하게 합니다. 예, 절대 못하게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또 태우는 거 누가 보면은요, 경찰 바로 옵니다. 아, 경찰 바로 와서 딱지 끊고 가요. 예, 저희 동네 그래가지고 딱지 끊기시는 분들 있습니다. 딱지 세게 나옵니다. 예, 생각보다. 그래서 그런 것도 좀 조심을 서로 해야 되는데, 아, 또 왜 그러는지들 사람들이, 예, 여기저기 지금 불나는 게 다 부주의거든요. 뭐 안동 쪽에 불난 거는 성묘객이 그 제사 지내고서 뭐 남는 물건 뭐 이런 거 태운다고, 뭐 태우다가 뭐 불냈다고 그러는 것 같던데, 하여간 좀, 예, 좀 자중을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바람, 오늘도 좀 바람이 좀 부는데 오늘은 좀 덜 부는 거거든요. 어저께 산불 나던 날에 저희 집 쪽은 약간 이렇게 산 쪽에 이렇게 둘러싸여 있어 갖고 바람이 불어도 잘 모릅니다. 예, 근데 나무, 그 산 위쪽에 나무까지가 막 부러지는 소리가 날 정도로, 그리고 그 밑에 마을이 있는데 비닐하우스 쳐놓은 거 막 비닐하우스 다 날라갔어요. 예, 그 정도로 심각하게 바람이 많이 불었습니다. 그런데 예, 거기서 막 뭐 소각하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하고 뭐 그러시는 분들은 진짜 아닙니다. 예, 그거 예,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진짜 큰일 납니다. 진짜 요새 어디 가서 뭐, 뭐 소각하고 불내고 뭐 논두렁 태우고 이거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시골에 부모님들 계시면요, 반드시 얘기해 주세요. 좀 전화해서 엄마, 아버지 절대 그 논두렁에다 불 넣고 뭐 저기 어 쓰레기 태우고 그러면 안 돼요. 어, 막 그렇게 얘기를 좀 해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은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하신다고요, 노인네들. 그래서 좀 빨리 좀 조속히 좀 해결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이고, 이거 뭐, 뭐 좀, 뭐, 저도 뭐 티비 뉴스 잘 안 보는데 유튜브만 봐더라도 그 유튜브에 영상들 가끔 올라와요. 뭐 그 거기 주민들이 찍은 영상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그 주, 그 주변에 사시는 분들이 영상들 이렇게 올린 거 보면 아, 엄청 심각해요. 이거 뭐 뭐라고 얘기할 수 없을 정도로 심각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안타까움이 많습니다. 아, 참 잘 좀 됐으면 좋겠는데, 아, 이렇게 안 좋은 일들이 너무 많이 겹치니까, 아, 뭐 다들 정신도 없고 또 여러 가지 정치적인 상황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예, 피로들, 피로가 많이 누적된 것도 있어요. 음, 근데 이런 일까지 있으니까 더욱더 뭐 좀 그렇습니다.
아, 대청호는 저쪽으로 제가 한 바퀴 돌으려고 생각을 해봤는데 이거 뭐 돌아도 소용이 없을 것 같은데요. 뭐 여, 여기가 더 빨리 피거든요. 저쪽 그 파남동 쪽보다. 근데 뭐, 어, 암시롱이 아니고 꽃망울이 져서 저렇게 양지 바른 곳은 조금 피긴 했는데, 예, 아직은, 예, 아직은 아닙니다. 아, 뭐 배꽃이나 뭐 이런 사과꽃 같은 것도 일부 피긴 했는데, 예, 아직은 아니고 다음 주 주중이나 지금 오늘부터 다음 주 주중가 주중까지는 주말까지는 어, 온도가 영상 뭐 십 도를 넘어가는 날이 많지 않더라고요. 한 목금요일 정도 돼야지 한 십오 도 정도 올라가는 것 같으니까 아마 여기서 더 발전되지는 않을 것 같아요. 많이 엄청나게 주말 정도 돼야지 꽃이 많이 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이거 뭐 영상을 편집해서 올리기도 메롱이네. <laughs> 이거 참 너무 짧아서. 예, 여기 이제 집 주변에 핀 것들은 저게 왜 피냐면은 가로등 때문에 펴요. 예, 가로등 때문에 일조량이 많아서 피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 길가에는 아, 꽃몽오리가 뭐 터지기 일보 직전까지도 아닌 것 같아요. 어. 아마 저기 신탄진 연초제조창 같은 경우에는 아마 폈을지도 모르겠네요. 아, 한번 가볼까 거기? 예전에 형이 담배공장 다닐 때 그 기숙사 있는데 거기 막 아름드리 막 엄청 많거든요. 거기가 왜 그러냐면은 옛날에 일정 때부터 연초제조창 담배공장했어요. 신탄진이. 예, 그래가지고 그때 심은 나무들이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거의 아름드리 나무들이 많아가지고 그래갖고 제조창이 그렇게 벚꽃이 유명한 거예요. 예, 저기 지금 보조댐 저 위쪽도 로얄시, 아, 저 뭐 무슨 시티? 예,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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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로아스, 로아스 캠핑장이라고 있었는데 저것도 작년에 폐업했죠. 장사가 안 된 게, 안 돼서 폐업을 한 게 아니고 임대 기간이 끝나서, 끝나서 아마 폐업을 한 것 같더라고요. 아, 참. 인기가 많고 저기 예약하기도 되게 힘든 곳이었는데, 예, 뭐 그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또 어저께, 예, 그 오토바이가 엔진오일이 준다는 얘기 작년부터 제가 좀 드렸었는데, 그 엔진오일이 언제부터 줄었냐면은, 예, 재작년에 그 견인해가지고 레귤레이터 퍼져갖고 한번 난리를 쳤잖아요. 길바닥에서 한번 견인하고 막 그랬죠. 예, 그때 이후로 계속 새는 거예요, 엔진오일이. 근데다가 어, 작년은 여름 지나서 구월인가 그 저기를 교환했죠. 클러치 디스크판을 교환했는데 그 이후로 엔진오일 줄어드는 양이 더 늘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아, 고민을 많이 했죠. 이게 헤드가 나갔나, 아, 막 그런 고민을 했는데, 헤드가 나가면은 출력이 줄거든요. 오토바이 출력이 주는데 출력을 안 주는데 계속 뭐 그래서 어, 막 이렇게 밑에 보니까 그, 그 뭐라 그러죠? 어, 저기 오일팬, 예, 엔진 오일 팬에서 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엔진 오일 팬을 한번 뜯어가지고 싹 청소를 하고 저기를 했습니다. 그, 음, 실리, 예, 가스켓, 실리콘 가스켓으로 한번 막았어요. 그래서 그쪽에서는 지금 안 새니까 확실히 거기서 또 좀 일부 샌 거는 맞는 것 같아요. 이게 엔진오일 새는 양이 줄었습니다. 근데도 계속 줄고 있어가지고 디스크 카바에서 새는 것이 아닌가 막 그런 의심을 했었는데, 일요일날 친구하고 라이딩을 갔다 왔는데, 갔다 이제 복귀하는 길에 이게 저희가 나중에는 기어가 잘 안 들어가는 거예요. 기어가 안 들어가는 이유가 이게 이제 습식 클러치거든요. 이게 습식이라고 그래가지고 거기에 뭐 엔진 오일에 이렇게 클러치가 이렇게 푹 담가져 있지는 않아요. 엔진에서 이제 넘어오는 아주 조금의 소량의 그 엔진 오일을 클러치에다 이렇게 뿌려주는 형태거든요. 그래서 이제 남는 양은 다시 이제 어, 미션 커버 쪽으로, 미션 쪽으로 들어가거나 엔진 쪽으로 들어가는 형태로 돼 있는데, 아, 이제 자꾸 이제 엔진 오일이 새에서 빠져나가니까 오토바이를 운행을 할 때는 잘 모르는데, 운행을 할 때는 계속 뿜어주니까 어, 클러치가 잘 들어가는데, 운행을 하다가 멈춰서 밥을 먹거나 아니면은 뭐 커피를 마시거나 그러고서 다시 시동을 걸고 출발하려면은 확실히 클러치가 어, 잘 안 들어가는 거예요. 기어가 잘 안 들어가는 거예요. 네, 그러면 클러치 카바에서 샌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어저께 클러치 카바를 깠습니다. 네, 까가지고 다 청소하고 어, 뭐 확인할 건 없죠. 뭐 제가 아는 게 있어야지 확인을 하죠. 그래서 어, 그 가스켓을 보니까 가스켓이 종이 가스켓인데, 에, 이게 좀, 어, 어느 정도 토크가 있어야지만이 이게 꽉 물리는 가스켓 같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까고서 청소를 싹 하고, 어, 뒤에 소기가 있는데 또 막 아유 오일 튀어가지고 막 그, 그 저기 막, 어, 예, 그 저 오일똥이라고 그러죠. 예, 막 잔뜩 쌓여서 그 다 청소하고 긁어내고 그랬더니 또 벨트가 늘어난 거 아니에요. 아이씨, 그래갖고 뭐 그거는 나중에 해결해야 되고, 그래서 이제 일단은 클러치 카바를 까고서 클러치 카바에다가 실리콘을 다 도포를 한 다음에 다시 덮었습니다. 그랬더니 지금 한 방울도 새지는 않거든요. 어, 잠깐 테스트를 해봤는데 뭐 길게는 안 갔다 왔어요. 뭐 몇십 킬로 타보니까 그나마 좀, 예, 확실히 그 엔진 오일이 떨어지는 게 완전히, 예, 없어졌습니다. 예, 자가수리를 할 줄 아니까 이 정도 그냥 어떻게 어정어정 쓰는 거지. 뭐 자가수리 못하면 이거 답 없는 거예요. 진짜 아유, 이거 뭐 어디 클러치 카바 까가지고 엔진을 수리한다고 실리콘 바르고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은 뭐 일, 이만 원 갖고 되겠어요? 누가 해줘요 그거? 그러니까 대부분 아, 저쪽으로 그냥 나올 뻔했네. 어, 정비센터 가면은 아, 기본 십만 원 따위 달, 달라고 그러죠. 십만 원 돈.
아휴, 그게 문제예요, 그게. 근데 저같이 뭐 실리 저, 저 가스켓 실리콘 어저께 저번에 그 저기 오일팬 정, 그 수리하면서 오천 원짜리 택배비 삼천 원 해가지고 팔천 원에 사가지고 지금 잘 써먹고 있는 거죠. 뭐 친구 카센터 가갖고 조금만 얻어갖고 써도 되는데, 아이, 그 굳이 뭐 그거 하러 거기까지 가기도 뭐하고, 엔진오일 갈 때 그래갖고 잘 수리를 했는데, 이렇게 수리를 할 줄 알으면은 이렇게 화석 오토바이를 타도 괜찮습니다. 그냥 저냥 뭐 이렇게 뭐 나쁜 선택은 아닌데, 만약에 이런 능력이 안 되시는 분이 이렇게 문제가 생겨버리면 어차피 연식이 되고 노후 되면은 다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게 해결 능력이 안 된다고 그러면은 머리 아파지는 거죠. 머리 많이 아파지는 거죠. 네, 그게 문제입니다. 화석 오토바이 그, 그게 한계고, 그게 가장 무서운 거예요. 만약에 지금 올해 수리한 게 오일팬 실리콘 처리했고 클러치 가바 실리콘 처리하고 엔진오일 한번 갈고 뭐 이것저것 뭐 이, 이게 한 게, 지금 저는 엔진오일 가는 거 만 이천 원이면 갈거든요. 뭐 정확하게 만 천 원 몇백 원인데 한 병에 삼천칠백오십 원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세 병 들어가니까 그게 끝인데, 일단 그것만 해도 엔진오일 갈으려고 보면은 오만 원 이상은 줘야 되죠. 합성유로 갈았거든요. 합성유로 갈았으니까 한 최소한 못해도 이거 지금 센터에서 합성유로 한번 갈아봤는데 그때 육만 오천 원인가 칠만 원 준 것 같아요. 거기다가 클러치 커버하고 이거하고 오일팬하고 한 것까지 계산한다고 그러면은 아, 몇십만 원 써야 돼요. 몇십만 원. 예. 이삼십만 원 써야지 해결되는 일을, 예. 예. 이만 원에 해결해. 이만 원에. 예, 그런 차이가 있는 거죠. 예, 뭐 참 뭐 그렇습니다. 예. 예, 여러분들도 오토바이는, 예, 남들이 많이 타고 부품값 싼 거 쓰세요. 예, 그런 거 타세요. 예, 그게, 예, 돈 버는 법, 돈 버는 방법이에요. 하, 뭐 스타일 멋있고 뭐 했다고 뭐 이렇게 뭐 옛날 오토바이 막 싸다고 싸대. 아우, 옛날에 내가 꿈꿔왔던 오토바이인데 저거 사갖고 나 타봐야지 막 그러면은 망하는 길입니다. 망하는 길. <laughs> 어, 제주창도 여기는 본관 쪽 공장 쪽에는 아직 안 폈고요. 저기도 일부 개방을 하거든요. 일부 안 폈고 저 뒤에 이제 숙소 쪽으로 가볼게요. 숙소는 조금 더 빨리 피거든요. 여기 숙소 있는데 또 근처에 그 빵 공장이 있어요. 그래서 파리바게트인가? 뭐 하여튼 그 뭐 빵 공장이 있어가지고 저 안쪽에 냄새 겁나게 납니다. 아우, 고소한 냄새가.
이제 형한테 아유 맨날 고소한 냄새가 더 좋겠네 그러니까 하도 맨날 맡아갖고 어, 못 느낀답니다. 저 위에가 저기가 아마 빵공장일 거예요. 아, 여기가 벚꽃길인데 아, 안 폈네요 아직도. 숙소도. 저 안에 아파트 안에는 폈을라나? 아, 여기는 그냥 숙소기 때문에 통제하는 데가 없어갖고 그냥 와서 사진 찍으셔도 될 거예요. 근데 주차장도 좀 널찍하고 그냥 그런데 여기 또 여기 직원들 사시는 숙소기 때문에 또 너무 또 들어가서 막 시끄럽게 하고 그러시면은 안 되겠죠. 어, 여기는 필동말동하네요. 일부 조금 약간 조금 벌어지긴 했네. 요거는 주중에 피길 것 같네요. 아, 사탕 냄새 엄청나네. 음. 아, 여기가 사택이고, 여기가 원래 여기 청장 사택인데 지금은 사용을 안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요 뒤에는 일반 아파트고 저 안에는 저 끼는 아파트는 독신자 숙소고 그랬었는데, 아, 형이 여기 와서 오, 육 년 있었나? 어, 그래가지고 제가 가끔 이제 낚시 가고 주말에 그러면은 아, 여기 와서 또 형 데리고 가고 막 그랬더니 자주 왔었죠. 어, 여기는 일부 폈네요. 다음 주 화요일 수요일쯤이면은 아마 주말에는 안 필 것 같고 어, 만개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하... 여기도 공장도 규모가 어마어마했는데 옛날에는 몇천 명 근무했다면 몇천 명. 예, 아줌마들 뭐 그냥 바글바글 했었다 근무할 때. 예전 옛날 팔십 년대 구십 년대에는. 근데 구십 년대 이후로 여기 이제 기계를 싹 그 뭐라 그러죠? 현대식으로 교체를 해가지고 지금은 그렇게 그, 그 사람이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기계를 관리하시는 분들만 좀 있고 별로 이제 사람이 없더라고요. 안타까운 현실이죠. 에, 기계화로 인해서 사람이 자꾸 줄고, 조금 있으면 뭐 에이아이 나오고 뭐 그러면 이제 더더욱 줄 수도 있고, 뭐 그게 어쩔 수 없는 현실이기는 한데, 예, 좀 그래요. <laughs> 안타깝죠. 아, 신탄지 옛날에 원래 옛날 공장들도 많고 저 담배 공장을 위주로 많이 돌아갔는데 그 외에도 여기 군부대가 많았어요. 지금은 많이 없어졌지만은 옛날에 미군 부대도 굉장히 큰 부대가 있었거든요. 음.
뭐, 뭐 얘기하면 안 되는 정도의 큰 부대도 있고 그랬기 때문에, 어, 어, 저는 그걸 알고 있는데, 예. 아마 그게 굉장히 팔십 년대, 구십 년대, 구십 년대 중반에 철수를 했거든요. 여기 미군 부대가. 네. 굉장히 안보적으로 중요한 부대였습니다. 예, 예, 그래서 여기 사시는 분들도 그 부대가 뭐 하는지 아마 모르는 분들이 되게 많았을 거예요. 지금도 거기가, 거기는 이제 지금은 반 정도는 저기로 개발돼 있고요. 공원으로 개발돼 있고, 반은 어, 아직도 군부대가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시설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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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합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예, 제조창 벚꽃은 이번 주말 조금 넘어야 될 것 같고요. 예, 대청댐은 어, 다음 주 어, 일요일 정도 돼야지만이 어, 완벽하게 좀 피지 않을까, 아, 그런 생각을 이게 좀 듭니다. 어, 대청댐 정찰은 어, 요거 정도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뭐 테스트 정찰 정도 나왔는데, 아우, 좀 바람이 좀 잦아들고, 아유, 좀 비도 조금 더 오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아, 지금도 바람이 엄청나게 부니까, 아, 지금 이렇게 나무들이 이렇게 막 휘청휘청 흔들릴 정도로 바람이 부는 건 아닌데 압이 되게 세요. 예, 기압이 되게 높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은 이게 되게 위험해요. 그러면은 끄시는 분들도 고생하시는 거고, 어, 피해 보시는 분들도 진짜 고생하시는 거고, 아휴, 참 왜 이렇게 안 좋은 일들만 연거푸서 나는지 좀 그렇습니다. 예, 찹찹해요. 음, 많이 여러모로. 예, 국민들 진짜 이천이십오 년도, 사 년도에는 국민들 다 속이 다 썩어 문드러질 것 같아요. 지금 뭐 완전히 주, 가, 주머니가 닫혔다는 얘기예요. 예, 저만 하더라도 지금 웬만하면은 나가서 뭐 사거나 뭐, 뭐 그런 거 급한 거 아니면은 다 그냥 인터넷으로 시키고 그냥 뭐, 에이, 그냥 건너가지 뭐 이렇게 생각하고 말지, 뭐 굳이 뭐 어디 놀러 가자는 생각도 잘 안 하고 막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 어, 필수적으로 써야 될 것들, 그런 것들은 싼 것만 찾다 보니까 결국은 이제 어, 온라인 쇼핑만 잘 되는 거죠. 인터넷만 잘 되고 나머지 오프라인들 식당이나 뭐 이런 데서는 잘 더 안 되고 그런 거죠. 네, 뭐 그러다 보니까 잘 되는 사람은 계속 잘 되고 안 되는 사람은 계속 안 되는, 이렇게 악순환이 계속 되는 거예요. 자본력으로 밀면은 미는 것도 한도, 한도가 있고 한정이 있는 거지. 이렇게 소비 심리가 그냥 완전히 닫힌 상태에서는 실제적으로 뭘 해도 안 됩니다. 예, 그게 문제예요. 뭘 해도 안 돼요. 하여튼 지금 뭐 대부분 제 채널을 보시는 분들이 중장년인데 사십 대 이상인 분들이 거의 주인데, 참, 아, 현업에서 진짜 지금 가장 많이 돈을 벌어서 애들도 키워야 하고 막 그럴 지출이 많은 시기죠. 뭐를 해도 뭐 집장만도 해야 되고, 그런 분들 진짜 진짜 화이팅입니다. 예, 예, 화이팅 하셔야 됩니다. 화이팅 하셔야지. 어, 조금만 더 버티고, 어, 어, 정신 바짝 차리고 어떻게 잘할 수 있는 방법이 뭔가 좀, 좀 고민도 해보시고, 그래서 좀 다 잘 풀렸으면 좋겠습니다. 예, 제가 그게 뭐 저야 뭐 잘 풀리는 거 유튜브에다 좋은 내용 올려서 어, 사람들이 많이 보게 하는 게 일이지만은 어쨌든, 예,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요새 또 뭐 시끄러워서 그런지 몰라도 뭐 요새 어, 뭐라 그러나요? 그, 그, 저기, 그 자영업의 신에 가까운 백종원이도 지금 흔들흔들 하잖아요. 네, 그래서 지금 그냥 많이 운영하는 수많은 그 프랜차이즈 중에서 어, 엄청 많다며요. 뭐 몇십 개 된다면서요. 근데 저는 잘 모르, 백다방밖에 모르는데, 예, 백다방밖에 안 가보고, 그것도 뭐 매일 가는 것도 아니고, 좀 빨리 좀, 예, 여러모로 정리 좀 되고, 좀 다들 잘 살고 다들 편안한 좀 세상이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기도 지금 하늘이 뿌예요. 예, 그런데 이게 뭐 황사인지 아니면 연기가 날라와서 그런지, 연기는 아마 이쪽으로는 안 올 거예요. 다 동해 쪽으로 날아가기 때문에 여기는 뭐 영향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여기도 지금 바람 엄청 붑니다. 어저께보다 좀 덜하긴 한데, 네, 그래서 좋은 세상, 좋은 시간, 네, 좋은 때가 왔으면 좋겠습니다. 하여간 여러분들도 각자 하시는 위치에서 또 본인의 본업에 충실하다 보면은 또 좋은 때가 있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겨울이 있으면은 봄이 오게 돼 있고, 봄이 오면은 여름도 오게 돼 있습니다. 네, 그게 시간이 아닌 게 가면은 다 해결되고, 근데 이제 좋은 쪽으로 해결이 돼야지 나쁜 쪽으로 해결되지 않게끔 음, 쳐다보는 노력도 해야 된다고 저는 보는 입장입니다. 네, 오늘은 라이딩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뭐 꽃핀 거 또 못 보여드리고 또 뭐 그냥 멍멍이 같은 소리만 짓거리 다 끝났는데 뭐 그렇습니다. 예, 이만 줄이겠습니다. 편안하십시오.